안녕하세요, 바이시클타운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자전거는 트렉에서 나온 하이브리드 바이크 FX2 4세대입니다. 기존 3세대와 이번에 출시된 4세대가 어떻게 달라졌는지 준비된 영상 먼저 보시고 하나하나 살펴보시죠. FX2는 스타일리시하면서도 다재다능함이 넘치는 하이브리드 바이크로 날씨가 전혀 협조되지 않는 순간에도 가뿐하게 그 자리에 멈춰설 겁니다. 경량 알루미늄 프레임, 10단 기어, 그리고 도로에서는 재빠르며 무른 지형에서도 안정적이고 다재다능하며 내구성이 뛰어난 타이어로 운동, 통근, 재미있는 라이딩까지 가능한 바이크입니다. 착장에 상관없이 편안하고 실용적인 자전거를 찾으신다면 FX2를 추천합니다. 첫 번째 핸들 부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본트래거 alloy handlebar에 이번 4세대 FX2에는 single chainring 적용으로 변속 레버는 하나만 장착이 됩니다. 그리고 공식 홈페이지에는 변속기 사양이 시마노 큐스 9단 변속기 적용이라고 나와 있는데 실제로 출시된 FX2에는 데오레 10단 변속기가 적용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 변속 레버도 당연 10단 변속기가 장착이 됩니다. 그리고 브레이크 레버는 텍트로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가 적용, 안정감 있는 제동 성능을 보여줍니다. 두 번째 구동계를 보시면 뒷드레일러는 시마노 데오레 10단 적용, sprocket은 10단 11에 46T, 여기까지는 이전 세대 마린 7과 동일한 구성입니다. 그런데 FX2는 하이브리드 자전거라 chainring은 40T 적용으로 조금 더 일상에서 편안한 주행이 가능한 기어이라 생각합니다. 세 번째 안장 seat post 중 안장은 편안한 쿠션감의 본트래거 스포츠 적용으로 FX2 하이브리드 자전거에 걸맞는 승차감을 제공하며 seat post는 본트래거 합금 seat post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 휠 타이어를 보시면 휠은 본트래거 커넥션 double wall 32홀 20mm 폭 shred 밸브 적용, 타이어는 본트래거 H2 콤프 wire bead 700 곱하기 35mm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다섯 번째 프레임은 알파 골드 알루미늄 소재로 제작, 내부 케이블 routing, rack 및 fender mount, post mount 디스크, 받침다리 mount가 적용되어 있는 프레임이며 컬러는 matte Trek black, Mulsanne blue, Prisma gray pearl 세가지 컬러로 출시되었습니다. 세가지 컬러 중에 어떤 컬러가 잘 나가요 이런 물음보단 개개인 컬러 취향에 맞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워낙 프레임 컬러를 잘 사용하는 트렉이라 여러분들의 선택에는 후회는 없을 겁니다. 전체적으로 하이브리드 바이크 FX2 4세대를 살펴보았습니다. 이전 세대에 비해 달라진 프레임, 구동계로 라이더들에게는 조금 더 편안한 포지션과 정비성으로 특정 장르 자전거를 원하시는 분들이 아닌 자전거를 입문하시는 분들에게는 이전 세대 FX2보다는 조금 더 괜찮아진 선택인 것 같습니다. 그럼 보시고 계신 FX2는 고객 출고를 위해 출고 진행 작업이 들어갑니다. FX2가 궁금하다면 매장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